공포라디오 마녀 지.
어릴 때부터 나는 남들과 달랐다. 길에서 인사하는 할머니가 사실은 몇 년 전에 돌아가신 분이었다든지, 학교 복도 끝에 서 있는 여자아이가 실은 10년 전 그 자리에서 추락사한 학생이었다든지. 처음에는 그저 내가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라고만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그들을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간호대학을 졸업하고 큰 대학병원에 취직했을 때 잠시 망설였다. 병원은 삶과 죽음의 경계가 가장 얇은 곳이니까. 하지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컸다. 첫 출근 날, 예상했던 대로 병원 곳곳에는 그들이 있었다. 복도 구석에 웅크린 노인, 신생아실 창가에 서 있는 젊은 여성, 중환자실 병상 사이를 배회하는 아이들. 나는 최대한 그들을 무시하려 노력했다. 그러던 어느 날 처음 보는 영혼 아이를 만났다. 5에서 6세 정도 돼 보이는 남자아이였는데 파란 줄무늬 파자마를 입고 있었고 한쪽 눈 아래에는 작은 점이 있었다. 그 아이는 다른 귀신들과 달랐다. 다른 귀신들은 대부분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서 있거나 걸어 다녔지만 이 아이는 늘 웃고 있었다. 그것도 아주 밝게. 그날 오후 중환자실에서 갑작스러운 코드블루가 울렸다. 심정지 환자였다. 우리는 필사적으로 CPR을 했지만 환자는 결국 돌아오지 않았다. 이상하게도 돌아가신 환자의 방 안을 그 파란 줄무늬 파자마 아이가 기쁜 듯이 들락날락하는 모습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 아이를 봤다. 그날도 어김없이 사망 환자가 발생했으며 그 아이는 사망 환자의 방안을 들락거리면서 마치 죽은 이를 점 찍듯이 돌아다녔다. 이틀 연속 사망 환자가 나오는 건 드문 일이었기에 난 왠지 섬뜩한 기분이 들면서 그 아이를 보는 것이 무섭게 느껴졌다. 셋째 날, 또다시 그 아이를 마주쳤을 때 나는 화장실로 달려가 구토를 했다. 식은땀이 온 몸을 적셨고 손은 떨림을 멈추지 않았다. 한바탕 변기와 사투를 벌이고 난 후에 화장실 문을 열고 나오는데
괜찮아요?
낯이 익은 얼굴의 간호사 한 분이 걱정하는 얼굴로 나에게 묻는다. 함께 입사한 동기 간호사인 배간호사였다. 나의 치부를 그녀에게 들킨 것 같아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다. 무어라 변명거리를 미처 생각하지 못한 내가 어버버 거리고 있자 그녀가 등을 쓸어내리며 말했다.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내리 사망 환자를 봐서 좀 놀라긴 했을 거예요. 근데 그 이유만은 아닐 것 같은데? 혹시 다른 사람은 안 보는 무언가를 가끔씩 보고 그래요?
나는 놀라긴 했지만 설마 하는 마음으로 배간호사를 물끄러미 바라봤다.
혹시 그 남자아이 귀신을 봤나요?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귀를 의심했다. 뭐라고요?
파란 줄무늬 파자마 입은 아이요. 눈 밑에 점 있는.
세상이 흔들리는 것 같았다. 배간호사는 나를 빈 회의실로 데려갔다. 그리고 모든 것을 털어놨다.
내가 보통 사람들과 다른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어릴 때부터 알았어요. 철이 들고부터는 그런 얘기를 하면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받는다는 것을 알기에 굳이 얘기하지 않죠. 근데 그 파란 줄무늬 남자아이가 나타날 때마다 최간의 얼굴이 허옇게 질리고 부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을 보고 단박에 알아봤죠?
아, 저 친구도 귀신을 보는구나 하고요.
그날 이후 우리는 더 가까워졌다. 이제껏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비밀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생겼다는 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안도감이었다. 배 간호사는 송 간호사도 그들을 본다고 했다. 송 간호사는 우리보다 1년 먼저 입사한 선배였다. 다른 간호사들과는 달리 항상 조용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다. 다들 그녀를 조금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나는 어쩐지 그녀에게 친근감을 느꼈다.
최간, 내가 송 선배님한테 들었는데 그 파란색 줄무늬 남자아이 있잖아. 그 아이가 나타난다는 건 우리 병원에서 누군가가 죽는다는 것을 의미한대요. 죽거나 식물 인간이 되거나 그 아이가 죽음을 몰고 다는 걸까요? 무튼 섬뜩한 아이야. 휴.
배 간호사가 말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왠지 모를 한기가 온 몸을 감싸는 게 느껴졌다. 일주일 후 큰 수술을 마치고 피로가 극에 달했을 때였다. 간호사 스테이션에서 차트를 정리하고 있는데 배 간호사가 미소를 띠며 다가왔다.
최간 힘들지? 고생 많았어. 우리 퇴근 전에 따끈한 커피 한 잔 하면서 옥상에서 바람 좀 쐴까?
나는 고마움에 미소 지었다. 우리는 함께 엘리베이터로 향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우리 앞에 그 남자아이가 서 있었다. 파란 줄무늬 파자마. 난 애써 아이를 못 본 척하면서 배간호사와 눈빛을 교환했다. 그녀도 태연한 척 콧노래를 부르면서 나를 바라봤다. 아이는 우리가 자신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우리를 번갈아 보면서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까르르 웃었다. 웃는 귀신이 제일 위험하다는데 애써 지은 미소에 내 볼 근육조차 파르르 떨리는 게 느껴졌다. 갑자기 아이가 엘리베이터의 버튼 패널로 달려가 뭔가를 눌렀다. 그랬더니 엘리베이터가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했다. 간호사가 한숨을 쉬었다.
아이 참, 못 본 척 할랬더니 이 녀석 또 장난치네. 또 지하 4층으로 내려가려나 본데요.
지하 4층 시체 안치실이 있는 곳이었다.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문이 열렸다. 문이 열리자마자 지하의 음습한 기운이 엘리베이터 안으로 훅 밀려들어왔다. 난 내리고 싶지 않았지만 이미 저만치 복도 끝까지 달려가고 있는 남자아이를 배간호사가 뒤쫓고 있었다. 엘리베이터 문에 열린 버튼을 계속 누르면서 나는 배간호사에게 어서 올라가자고 했지만 배간호사가 마음을 단단히 먹은 모양이다.
잠깐만 내려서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이참에 저 녀석 좀 혼내줘야겠어요. 우린 그렇다 쳐도 다른 간호사들에게도 늘 장난치면서 놀래키니?
정말 내키지 않았지만 우선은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다. 안치실의 복도는 그 이름답게 음침하고도 음산했다. 천장의 전등마저도 불이 나간 게 있거나 깜빡이는 것이 있어서 더욱 분위기는 을씨년스러웠다. 나는 머뭇거리면서도 배간호사의 뒤를 따를 수밖에 없었다. 우리가 지하 4층에서 아이를 찾아 두리번거리고 있을 때 가장 안쪽에 안치실 문 앞에서 아이는 보란 듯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까르르 하고 웃는 건지 우는 건지도 모를 소리가 지하실을 가득 메웠다. 시체 안치실은 복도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더욱 더 어두워졌다. 희미한 응급등만이 켜져 있었고 안쪽의 각 안치실들은 단단한 철문으로 닫혀져 아주 작은 창문을 통해서만 시신들이 보관된 냉동고가 희미하게 보일 뿐이었다.
이 녀석 어디 갔지?
남자아이를 쫓던 배간호사가 안쪽에 열려져 있는 안치실로 들어갔던 그때였다. 갑자기 귀를 찢는 듯한 비명소리가 들렸다. 배간호사의 목소리였다. 엘리베이터 근처를 서성이면서 각 방을 훑어보던 나는 깜짝 놀라 배간호사에게 달려갔다. 그녀는 안치실의 구석에 등을 돌린 채 온몸을 웅크리고 앉아서 온몸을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었다.
배간호사, 괜찮아요? 그녀에게 달려간 나는 있는 힘껏 그녀를 일으켜 세웠다. 그녀의 얼굴은 백지장처럼 하얘져 있었고 눈은 공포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의 시선을 따라가자 안치실 반대편 구석에 그 아이가 서 있었다. 하지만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다. 그의 뒤로 수십 명의 형체들이 서 있었다. 모두 병원 가운이나 환자복을 입고 있었다. 그들의 모습은 흐릿했지만 모두 이 병원에서 돌아가신 분들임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차가운 공기가 갑자기 더 차가워졌다. 숨을 쉴 때마다 입에서 하얀 김이 나왔다. 우리 어서 역에 벗어나요. 빨리! 나는 급하게 소리를 치면서 배간호사를 부축해 문으로 달려갔지만 아까까지 열려있던 문이 굳게 닫혀 있었다. 아무리 밀어도 당겨도 열리지 않았다. 꼼짝없이 갇힌 것 같았다. 어떻게 하지? 도움을 요청하는 수밖에 없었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수간호사님께 전화를 걸었다. 수간호사님, 지금 배간호사와 제가 지하 4층 시체 안치실에 갇혔어요. 문이 안 열려요. 괜찮으시면 지금 지하 4층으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 전화 너머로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한 수간호사님의 목소리가 들렸다.
최 간호사? 무슨 소리예요? 이런 장난 좋아해요? 하나도 재미없네요.
자, 장난이라뇨. 지금 저랑 배간호사가 지하 4층에.
아니, 우리 병원에 지하 4층이 어딨어요? 지하 3층까지만 있고 그 아래는 주차장이잖아요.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그리고 배 간호사가 누구죠? 우리 병원에 배씨 간호사는 없는데요?
전화를 든 손이 파르르 떨려왔다. 순간적으로 병원에서 처음 인사를 할 때가 떠오르면서 배씨 성을 가진 동기는 없다는 것이 떠올랐다. 머릿속이 하얘지는 듯 했다.
최 간호사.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최간의 근무 태도가 자꾸 다른 동료 간호사들한테서 말이 나와요. 입사 후부터 다른 동료들과는 어울리지도 않고 자꾸 혼잣말하고 밥도 혼자 따로 먹고 병원에 불만이 있는 건가요? 이래서 사회생활 하겠어요? 내일 오전에 출근하자마자 제 사무실로 오세요. 얘기 좀 해야겠어요.
그렇게 전화가 끊겼다. 나는 손이 덜덜 떨리고 다리가 후들거려 제대로 서 있기조차 힘이 들었다. 배간호사가 구석에서 여전히 몸을 웅크린 채 소리를 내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 소리는 울음소리가 아니었다. 웃음소리였다. 배간호사님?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을 때 나는 숨이 멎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얼굴은 얼굴이 아니었다. 그것은 생살이 드러난 뼈만 남은 얼굴이었다. 그리고 그 뼈 사이로 시커먼 벌레들이 기어다니고 있었다. 나는 그 얼굴을 보면서 점점 시야가 흐려지는 것을 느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병원에 가셨을 때 엘리베이터가 예상치 못한 층에 멈춘다면 절대 따라 내려가지 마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녀를 춤추게 합니다. 그럼 오늘 밤도 으스스하고 스윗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였습니다.